야, 너 요즘 힘들지? 나도 그래. 근데 하나 확실히 깨달은 게 있어. 우리 인생 결국 누가 만들어가는 줄 알아? 바로 나 자신이야. 세상에 성공한 사람들 보면 다들 엄청난 비밀이 있을 것 같지. 근데 놀라운 건 그들도 우리랑 똑같은 사람들이라는 거야. 단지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다면 그들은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거. 어떤 목표든 처음에 막막해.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부터 들고, 근데 중요한 건 그 첫걸음을 떼는 거야. 작은 한 걸음이라도 떼다 보면 어느 순간 그게 너의 힘이 되고 성취감이 되는 거지. 생각해봐. 강물이 돌을 뚫는 이유가 뭔지 알아? 강해서가 아니라 꾸준히 흐르기 때문이야. 우리도 마찬가지야. 매일 조금씩 꾸준히 노력하다 보면 분명히 결과가 따라오게 돼. 그리고 혼자서 모든 걸 다 하려고 하지 마. 주변에 너를 응원해주는 사람들과 함께 가는 것도 중요해. 힘들 땐 도움을 청하고 서로 의지하면서 가는 거야. 작은 성공도 놓치지 마. 그게 너의 동기부여가 되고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돼. 그리고 무엇보다 네 자신을 믿어야 해. 너는 할 수 있어. 지금부터 시작이야. 작고 사소한 것부터라도 시작해봐. 중요한 건 시작이니까. 너의 이야기는 이제부터 만들어가는 거야. 이 영상이 너에게 조금이라도 힘이 됐다면 주변에 함께 나눠줘. 우리가 서로 응원하면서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가자. 너는 할 수 있어. 그리고 나는 너를 믿어.